목표물을 놓치지 마라. 알파는 왼쪽에 있고 브라보는 엘리베이터.
움직여, 뛰어, 뛰어. 1. 제어실로 진입 중.
젠장!
선수 갑판으로 내려간다.
알았다. 조심해라. 레왕은 이쪽 VVIP 보관실로.
에이씨, 더럽게 안 죽네!
우현 갑판에 적들이 깔려있다.
알았다. 지금 가겠다.
저기 보인다. 명중했다.
목표물을 입수했다. 헬기, 헬기. 탈취 성공. 착륙장으로 이동하겠다.
국무총리 북부의 부대장님! 다들 어디 있는 거야? 빨리 착륙장으로! 한놈 제거! 너!
지금 착륙장으로 이동하겠다. 20초 안에 도달한다.
무자비, 엄호할 테니 기다려. 이제 우리 둘밖에 없어. 신중해!
여기서 멈추면 끝장이라고! 그렇게 느려 터졌는데 뭘 기다려!
진짜 우린 함께 움직여야 돼! 속도를 늦춰! 이건 명령이야!
이제 착륙장으로 진입한다.
기다려! 앉아!
좋아, 이 자식들아. 이거나 먹어!
무자비! 침착하자. 어디? 정말 어디쯤 있을 텐데. 이 새끼 같은 놈. 목표물을 손에 넣었다. 헨리, 여긴 SF 베가스. 바로 앞이다.
Mission accomplished. We have secured the object.